안녕하십니까. 생활 밀착형 유튜버, 유튜브계의 필수 소비자, 유튜브계의 오늘 하루 12시간의 긴긴 업무를 모두 끝마친 퇴근남유경우. 반갑습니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하루의 일과를 모두 끝마쳤습니다만은 온몸에 흘러내린 땀 쉰내와 공기 중에 분사되어 있던 절삭유 냄새, 머리카락 한 올 한 올에 다 배겨가지고 정말 smelling 장난이 아닙니다. 이 여름철 이 화장실 옆에 샤워장 하나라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같은 날씨에 냉수 마찰하기는 살짝 추운데 원타치 샤워 부스입니다. 제가 한 가지 방법을 고안해 냈는데요. 일단 여기 보시면은 요거 물 뿌리개 하나 있어요. 물 잘 빠지는데 요런데 하수구 위에 일회용 샤워 부스 설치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샤워 한 발이 하고 퇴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이게 뭐하는 짓이고, 정말 회사 생활 불만족스럽습니다. 어떤 이런 불만족스러운 회사 생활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오늘 회식 가봐야죠. 안주로는 불만족스러운 회사 생활을 만족시켜줄 불족발 바로 달려가 보자고. 근데 아직 배달이 안 왔어요. 좀 기다립시다. 기다리는 시간 동안에 썰 좀 풀어보겠습니다. 오늘은 한 주가 시작하는 월요일이고요. 출근했는데 어디서 자꾸 삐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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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소리가 계속 나는 거예요. 가만 들어보니까 기계 밑에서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며칠 전에 저희 회사 한 두 블록 뒤에서 새끼 고양이들을 발견한 적이 있습니다. 야, 이게 뭔데? 그냥 내 느낌에
네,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네네, 괜찮아요. 어디까지 얘기했죠? 이거 저 배달 업체에서 배달이 꼬여가지고 음식이 조금 늦는다 그러네요. 그러면서 죄송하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당연히 저는 뭐 컴플레인을 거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괜찮다고, 아무 문제 없다고 전달했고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 새끼 고양이들이 혹시 우리 공장에 와서 돌아다니다가 기계 밑에 빠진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기계 밑에 막 찾다 보니까 새끼 고양이랑 저랑 눈이 마주친 거예요. 진짜 그 새끼 고양이가 이 우리 기계 밑에 있더라고. 대형 기계 밑에. 아, 그래가지고 이마를 구해주려고 손을 싹 갖다 대니까 그 손이 안 닿는 구석구석으로 막 도망다니는 거예요. 대형 기계를 다 들릴 수도 없고. 아, 저의 손길은 도움의 손길인데 이 새끼 고양이가 받아들이기에는 이 맹수의 손길로 느껴지는 거죠. 하루 종일 구출을 못하다가 마지막 저녁밥을 먹고 내려왔는데 한 30분 동안 인기척이 안 느껴지니까 이 어미 고양이가 새끼 고양이를 찾으러 온 거예요. 이 정말 모성애는요, 동물과 사람을 구분 짓지 않습니다. 와, 기계 앞에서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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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고양이를 이렇게 자꾸 부르더라고. 그러니까 이 새끼 고양이도 그거에 반응해가지고 삐양 삐양 이러면서 조금씩 가까워지더라고. 이 서로가, 어미 고양이와 이 새끼 고양이가. 그러다가 간신히 기계 밑에서 새끼 고양이를 구출해가지고 아이고 떠나갔습니다. 봐봐, 기계 밑에는 깨끗한 물도 없고 음식도 없고 기계 밑에 단차가 한 1m 정도 되기 때문에 오늘을 만약에 넘기면은 새끼 고양이가 혹시나 잘못되지 않을까. 하지만 마지막 엔딩, 어미가 와서 구출해 갔다는 것, 해피엔딩이네요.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감동 실화였고요. 내 불족발 언제 오노? 원래 예상보다는 한 20분 정도 늦어진 것 같습니다. 스타트 한 잔 때리고 시작해 봅시다. 체스! 오늘 하루도 정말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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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 많으셨습니다. 같이 한잔 하시죠. 자. 와, 봉다리도 오늘 말 안 듣네. 진짜 오늘 불만족스럽다. 세팅해 봅시다. 와, 껍데기 벗기는 데만 지금 10분입니다. 와, 죽겠네. 자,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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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제 됐어, 이제 됐어. 오늘의 세팅 클래스. 야, 그래도 기다린 보람이 있습니다. 면이 불기 전에 막국수부터 한 젓가락 들어가죠.
야. 와, 이 집 또 특이하게 해요. 오뎅탕을 주네요. 와, 한잔 하자, 일단. 전. 아, 오뎅. 같은 불족발인데 왜 두 개냐? 요거 하나는 리뷰 서비스입니다. 한 대 합쳐야 되겠다. 푸짐하게. 자, 회사 생활 불만족스러울 때 불족발만 한 게 없다. 저의 지론입니다. 먹어봅시다. 매콤하게 쥐카불에 두 번 구운 불족. 콜라겐과 살코기의 더블 콤보. 콜라보레이션 두루 갑니다. 마늘. 상추에 맥국수, 마늘, 불족, 외섭이. 와, 이거 레전드다 이거. 한입 하시죠. 아. 와, 콜라겐 가득 쫄깃한 족발, 쌍추라는 옷 한 쌈 싹 입어서 내 입안에 가득 들어올 때 꽉 찬 포만감 느끼며 씹어 제끼고 있을 때 우리들의 닌게 탁 쳐주면 이그다! 주기적으로 콜라겐 섭취해줘야 돼요. 어떤 피부 미용을 위해서라면. 저는 20대 때에도 혼술을 자주 했습니다. 요즘같이 무더운 여름날 피자 한 판 시키고 맥주 뚱캔 하나에 영화 한 편 땡기면서 혼자만의 2차를 땡기고 싶을 때 짠! 아, 그 당시 배달 어플이 없었기 때문에 114에 전화를 합니다. 삑삑삑 뚜루룩 뚜루룩. 예, 거기 114죠. 지금 밤 11시가 넘은 시점 족발집 전화번호 하나 불러주이소. 귀하께서 문의하신 족발집은 051 띵땡똥. 와, 이렇게 탁 전화합니다. 족발집. 예, 야식집이죠. 족발 소자 하나 갖다 주이소. 그 20대 때 야식집에서 시켜 먹던 그 족발, 와, 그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요즘 족발보다. 불족을 앞에 두고 또, 예, 그런 얘기하면 또 불족발이 또 섭섭하겠네. 맛있게 먹어줄게, 불족발. 밥 대신에 탄수화물 떡볶이 하나 올리고. 와, 이거 거의 뭐 닭가슴살급의 셀코기 얹어주고, 당연히 마늘, 쌈장 듬뿍 싹싹. 쌈 쌀 때 요거 항상 이 무말랭이 너무 좋죠. 무말랭이 싹싹. 외섭이 싹 코를 뻥 뚫어줘야 되거든, 마지막에 쎄하게. 자, 뭐 쌈을 싸다 보니까 왜 이렇게 나는 커지냐, 이렇게 쌈이 너무 큰데. 두루 가죠. 야, 쌈이 크니까 한참 씹어야 된다. 와, 뭐야. 자기고백 하나 하겠습니다. 저는 식탐이 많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쌈을 싸니까 욕심만 가득해가지고 쌈이 계속해서 커지는 것 같아요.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 중에 5% 여성분들이 계십니다. 여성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떠한 남성을 만났을 시 그 사람이 좀 식탐이 강해 보인다, 데이트할 때 이런 사람 좀 기피하세요. 저도 식탐이 많은 사람이지만은 식탐 많은 새끼들은 욕심도 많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개그맨 형님 이경규 형님께서 자연산 전복 이만한 거 자기 혼자만의 지하실에서 그거 전복회, 바로 위층에 가족분들이 계신데 형수님과 예림이 있는데 지하실에서 혼자서 이 전복회 썰어 먹었을 때 그게 그렇게 설레면서 맛있으면서 혼자 먹는 게 그게 맛있거든. 저도요, 퇴근해서 집에 가서 족발 시켜 먹을 수 있습니다. 근데 회사에 혼자 남아가지고 혼자 먹는 이 족발의 맛은요, 너무 맛있다 이거. 와, 너무 좋아. 아시겠죠? 5%의 여성분들 식탐 있는 새끼랑 <laughs> 상존하면 안 돼요. 자, <laughs> 아, 그게 나야. 빠둠 빠두비두바. 이 덜렁덜렁. 와, 이 콜라겐 이게 좋다. 새우 액즙 세무싸 담아내기 싸. 이거 봐, 식탐이 많으니까 이 쌈이 계속 커진다고. 와, 좀 막 적당히 넣어라. 뭐하노?
이 한 쌈에 정말 수많은 재료들을 이렇게 섞어서 넣었는데 이게 어떻게 하나로 이렇게 잘 합쳐지냐. 재료 하나하나가 지그끼리 얽히고 설키면서 막 쉘이 막 뭉개지면서 나의 혀를 이렇게 즐겁게 만드는데, 야, 너무 좋다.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도 정말 다양한 직업군에 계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댓글을 보니까 무슨 뭐 여러 전문직에서도 있고, 뭐 대다수는 또 저와 비슷한 또 생산직에도 계시고 교육계에서도 계시고, 이런 많은 수많은 구독자분들이 서로 섞여가지고 퇴근남유경우 채널을 이렇게 싹 상승시켜 주는데, 야, 고맙습니다. 한잔 하시죠. 짠! 아, 여기 외섭이가 있어가지고 자동적으로 간장을 여기다 부었는데 그게 아니고 양파 간장이네. <laughs> 사실 오늘의 키워드는 불만족입니다. 짠! 아무리 저라고 해서 회사에 100% 만족하겠습니까? 회사를 다니는 일개의 직원으로서 불만족하는 부분들도 굉장히 많겠죠. 그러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가장이라는 이름으로 책임감을 가지고 이 방향키를 잡고 있기 때문에 불만족스럽더라도 끌고 가야 돼. 뭐 아무리 내 생활에 불만족스럽다 하더라도, 뭐 물론 가다가 힘이 들면 잠깐 쉬었다 가고 천천히 가고, 오르막도 있을 것이고 내리막도 있을 것이고 뭐 평범한 평지도 있을 것이고, 어떤 모든 상황, 여건, 환경, 뭐 기타 등등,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향키를 잡고 한 발 한 발 내딛는 것이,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도리가 아닌가. 그것이 책임감이고, 책임감이 남자를 성장시킨다. 자, 그렇다면은 나는 뭐 책임질 것도 필요 없이 그냥 내 혼자서 결혼도 안 하고 내 마음대로 살 건데, 부럽습니다. 너무 부럽고요. 결혼은 신중하게. <laughs> 농담입니다. 짠. 와, 너무 맛있고 만족하는데 요거 떡볶이죠. 나 이것도 떡인 줄 알았어. 와, 이건 아니잖아. 순도 99.9% 비계. 아무면 돼. 맵고 맛있고, 와, 스트레스가 확 식혀져 내려가는 느낌은 있네요. 야, 불족 좋다. 자, 마지막 한 잔인데 사장님과 저 단둘이 일하는 모습을 보고 형님 그래도 일하시면서 인간적인 스트레스는 안 받겠네요. 사장님과 저 어쨌든 각자의 존재잖아요. 인간적인 스트레스 당연히 존재합니다. 자, 인간으로 태어나 당연한 겁니다. 받아들이세요. 이해하려고 하지 마. 그냥 받아들여. 그냥 외워. 공식이야. 닌겔도 오늘 정말 맛있게 잘 먹었고요. 매번 비슷하고 긴 영상이지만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저는 좀 더 하이 텐션, 좀 더 즐겁고 재밌는 영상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뒤에 뵙겠습니다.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